너무 말했지? 시간까지 다 했으니까. 자, 여기도 우리가 원주각이다 라고 할 수 있다고. 맞죠? 자, 그러면 이때 이 원주각과 중심각의 크기가 갖고 있는 성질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자, 봐봐. 좀 쉽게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30도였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는 몇 도일까요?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자, APB가 30도라면, APB가 30도라면, AOB는 몇 도일까요? 지금 물어본다면, 자, 이렇게 쉽게 생각할게요. 봐봐. 내가 O하고 P를 이렇게 연결하면, 자, 이런 애들은 다 반지름이죠. 다 반지름이죠. 맞죠? 반지름이니까 길이가 다 같아요. 반지름으로. 그러면 우리가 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 요 삼각형도 이등변이야. 이렇게 길이 같으니까. 그러면 잘 봐. 쌤이 여 쬐깐한가 여기를 A라 하고, 그러면 여기도 A가 되겠죠? 요만큼의 길이 각을 B라 하면 여기도 B가 되겠죠. 여기까지 가죠. 그리고 A하고 지금 B를 더한 거는 30도인 상태야, 현재. A, A, B, B 이렇게 했을 때. 그래놓고, 자, 봐봐. 요 선을 살짝만 연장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자, 이 삼각형에서 요 두 내각의 합은 한 외각과 같으니까 여기가 2A가 되겠죠? 맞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한 건 여기 2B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중심각은 2A 더하기 2B니까 지금 A와 B를 30도로 했으니까 얘네들이 30도니까 60도, 즉 두 배가 된다는 얘기죠. 맞죠? 그래서 원주각과 중심각의 크기는 몇 배 관계에 있다? 두 배의 관계에 있다. 같은 호에 대한, 어떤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이 있고 중심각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두 배의 관계가 있다. 자, 여기 적어볼게요. 오늘은 이제 원주각은 뭐 조금밖에 못할 것 같아요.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자, 이렇게 원의 중심이 있고, 자, 여기 A, B가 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자, 각 AOB는 각 A, P, B의 몇 배다? 두 배다. 각 APB를 두 배 하면 각 AOB가 된다. 원주각과 중심각은 두 배의 관계에 있다. 알겠죠? 그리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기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내용은 반원이 많이 나와요. 반원. 자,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는데 요렇게 선을 그으면 호가 이렇게 AB를 하면 이만큼도 우리가 하나의 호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원은 부채꼴이 아니고 무슨 도형이라고 하죠? 반원이라고 하잖아요. 반원의 중심각은 이만큼을 중심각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 반원의 중심각은 평각 180도예요. 그러면 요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어디서 그릴 수 있어? 이런 데 그릴 수 있겠죠. 이 P를 잡으면 요렇게 원주각을 그릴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원주각도 요곳에 반이어야 될 거 아니야. 두 배 반경이니까. 그죠? 맞죠? 몇 도겠어요? 90도겠죠. 그죠? 그래서 반원에 대한 원주각은 직각이야. 90도니까. 즉 얘는 무슨 삼각형인 거야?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그럼 우리는 직각삼각형에서는 길이 같은 거 구할 때 뭐가 필요하죠? 뭘 구할 수 있죠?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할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많이 나와요. 길이 구하는 문제면 이제 반원이 되는 형식으로 문제가 많이 나온다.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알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반원에 대한 중심각은 90도이다. 자, 반원에 대한 중심각은 90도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자, 그 다음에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뭐 이건 당연한 내용인데, 자, 이거 보세요. 자, 여기 호 AB가 이렇게 있어요. 이제 원주각만 따지고 여기 P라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Q라는 애가 이런 데 있어요. 이렇게. 상식적인 건데, 자, 각 APB하고 각 AQB는 서로 같다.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이유는 뭘까요? 자, 내가 이 호에 대한 이 원주각, 여기가 예를 들어서 50도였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중심이 있었겠죠. 이렇게. 중심, 원의 중심. 그러면 원의 그 중심에 대한 중심각은 여기는 100도였겠죠. 여기가 50도니까. 그죠? 그러면 호 AB에 대한 원주각 얘도 있잖아. 얘도 요 중심각에서는 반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당연히 50도겠죠. 이해가죠? 그래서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는 거야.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자, 하나만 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해요. 자, 내가 이렇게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어. 자, 여기가 40도야. 자, 그리고 여기가 35도라고 해봐. 맞죠? 자, 요각 몇 도일까요, 요각? 지원아, 몇 도일 것 같아?